윌리엄 보덴이라고 있어요. 천구백사 년 시카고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해에 부모님이 어마어마한 부자니까 무지막지한 유산을 상속받아요. 좋겠다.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그렇게 상속을 받으니 좋겠다. 거기다가네요, 이 부모가 야, 너 견문이 넓어져야 돼. 많이 보고 듣고 경험하고 배워야 돼. 세계 여행을 좀 해. 그래서 중동을 가요, 유럽을 가요, 아시아를 가요. 가면서 호텔에서 먹고 마시고 신나고 즐기고 그게 아니라 다니면서 예수 믿는 이 청년의 눈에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소외당한 사람, 버림받은 사람, 절망하는 사람, 그런데 복음도 예수님도 듣지 못한 채 죽어가는 영혼들이 눈에 밟히는 거예요. 저렇게 힘든데, 저렇게 가난한데, 저렇게 병들었는데, 죽어버리면 지옥인데 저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하지? 저들에게 누가 예수 전해주지? 이게 가슴에 사무치게 다가오는 거예요. 집으로 보내는 편지에다 이렇게 써요. 아버지는 세상 경험 많이 하고 이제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어쨌든 유산 많으니까 좀 똥똥거리며 살기를 원했는데 아들의 편지 내용이 좀 충격적이에요. 아버지, 저는 제 일생을 전도 사업과 그 일에 대한 준비에 바치겠습니다. 아버지, 저 선교하는 것, 전도하는 것, 영혼을 건지는 것, 이 일에 제 인생을 다 바치겠습니다. 이게 편지 내용이에요. 그리고 성경에다가 글귀를 하나 썼어요. 지체할 수 없다. 지체할 수 없다. 공부를 잘해요. 예일대학교를 졸업해요. 좋은 자리가 많이 나요. 근데 다 접어두고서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신학 공부를 더해요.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회교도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항해를 시작합니다. 근데 중국 가기 전에 선교 준비를 해서 이집트에 들렸는데 뇌막염에 걸려서 이십 대 중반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요. 사람들이 수군거렸을 겁니다. 야, 저게 뭐냐? 게다가 어마어마하게 받은 유산도 전부 다 선교 단체에다가 기부를 해버렸거든요. 영혼 구원하는데 앞장서는 선교 본부들의 필요를 위해서 내는 거예요. 얼마나 스케일이 커요. 근데 사람들은 비웃는지 모르는데 지체할 수 없다라는 그 글귀 밑에다가 하나의 글귀가 더 쓰여져 있어요. 후회하지 않는다. 후회하지 않는다. 질문. 천국에 갔을 때 장수하면서 호의호식하면서 막 삐끗번쩍하게 멋지게 산 사람들이 예수님께 칭찬을 받을까요? 아니면 이 윌리엄 보덴, 이 청년이 주님 앞에 칭찬을 받을까요?
여러분, 세상은 점콕입니다. 잠깐이에요. 천국은 영원해요. 이 윌리엄 보덴 짧은 생애를 마치고 하나님의 품으로 들어갔지만 이 젊은이의 전적인 헌신, 여기에 감동을 받은 수많은 젊은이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 예수님 말씀이 맞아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썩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우리 교회 유초등부 아이들을, 중고등부 아이들을, 청년들을 이런 가치관을 가진 다음 세대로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냥 관심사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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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나깨나 돈, 억대 연봉, 아파트, 좋은 차, 명품, 썩은 거, 썩은 거, 썩은 거. 여러분, 그거 살지 말라는 거 아니고, 사지 말라는 거 아니고, 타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내가 누릴 수 있어요. 저 그거 반대 안 해요. 하나님 물질의 복도 엄연하게 주시니까. 그런데 그게 목적이 아니라, 그게 인생의 가치가 아니라, 그게 내 삶의 종점이 아니라, 내 가치는, 내 목적은, 내 인생의 종점은 영원 구원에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것, 주님의 이름과 영광이 드높아지는 것, 여기에 저희 관심이, 여러분의 관심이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키워나가야죠. 왜냐? 점콕이니까. 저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께 칭찬 듣는 게 진짜 남는 거니까.